친구들 안녕! 태룬파이브의 태룬이 형이에요. 자, 오늘도 태룬이 형의 동화 카페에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신나고 재미있는 동화책을 읽어볼 텐데요. 오늘은 과연 어떤 책이 태룬이 형 눈에 쏙 들어오는지 지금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디 보자, 어디 보자, 어디 보... 어, 여기 딱 들어왔네. 자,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읽을 동화 카페의 책은 짜잔! 바로바로 여보세요라는 책이에요. 어? 근데 왜 여보세요지? 이 책에는 어떤 내용이 있을까? 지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? 음, 자, 책을 넘기고. 아, 전화를 거는 거구나. 누구한테 걸까? 삐삐, 삐삐, 삐삐. 여보세요? 어? 해님, 해님, 저 민수예요. 우리 내일 소풍 가요. 어머, 좋겠구나. 내일은 햇볕이 쨍쨍할 테니 모자를 꼭 챙겨가렴. 네. 아, 해님한테 민수 친구가 전화를 한 거였구나. <laughs> 자, 어디 보자. 어이구, 또 전화하네. 삐삐, 삐삐, 삐삐. 여보세요? 어디다가 전화를 했을까? 오, 구름님, 구름님, 저 민수예요. 우리 내일 소풍 가요. 아이고, 좋겠네. 그런데 말이야, 내가 큰 소나기 구름으로 변하면 어떨까? 안 돼요, 안 돼. 비 오면은 민수 화낼 거예요. 음. 아이고, 비가 오면 안 되는데 소풍 가는데, 그쵸? 자, 어, 여기 또 전화했어요. 삐삐, 삐삐, 삐삐. 나무님, 나무님, 저 민수예요. 우리 내일 소풍 가요. 우와, 좋겠다. 도시락은 내 그늘에 놓아두렴. 그늘이 시원하게 해줄 거야. 네, 고맙습니다. 아, 내일 민수는 나무 밑에서 도시락을 먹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번에는 또 어디다가 전화를 할까요? 삐삐, 삐삐, 삐삐. 제비님, 제비님, 저 민수예요. 우리 내일 소풍 가요. 와, 좋겠다. 나도 따라갈까? 네, 좋아요, 좋아. 오, 제비가 민수 소풍 가는데 같이 가준대요. <laughs> 삐삐, 삐삐, 삐삐. 별님, 별님, 저 민수예요. 우리 내일 소풍 가요. 어머, 좋겠는걸. 민수는 친구가 많니? 네, 아주 많아요. 어머, 나랑 똑같네. 민수야, 창문 밖으로 얼굴을 내밀고 하늘을 한번 쳐다보렴.
와, 민수가 하늘을 쳐다보니까 정말 많은 별 친구들이 있었어요. <laughs> 우와, 정말 많다. 정말 친구가 많다. <laughs> 어, 그리고 민수가 또 전화를 했어요. 삐삐, 삐삐, 삐삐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엄마, 엄마, 저 민수예요. 내일 도시락에 소시지 꼭 넣어주세요. 알았어요. 우리 민수 이제 잘 시간이지요? 네. <laughs> 민수가 이제 코 자나 봐요. 아이고, 근데 민수가 딱 한 번만 더 전화를 하고 싶은가 봐요. 삐삐, 삐삐, 삐삐. 달림, 달림, 저 민수예요. 달림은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어요. 쉿, 엄마 깨시겠다. 내일은 늦잠 자지 않게 해님에게 깨워달라고 부탁하자. 내가 해님에게 부탁해 놓을게. 민수야, 잘 자렴. 네, 안녕히 주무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민수는 내일 소풍을 기대하며 깊은 잠에 빠졌답니다. <laughs> 자, 우리 친구들 이 책을 읽으면서 어떤 걸 느꼈어요? 태룬이 형은 여보세요라는 책의 제목처럼 친구들이 어디다가 전화를 할 때는 꼭 여보세요, 안녕하세요, 저는 누구누구예요. 할머니께 전화드렸을 때는 할머니, 할머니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제가 전화드렸어요. 자, 이렇게 꼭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. 자, 우리 친구들 전화 예절을 꼭 잘 지키는 그런 착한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. 그럼 친구들 다음에 더 신나고 재미있는 동화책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친구들 안녕!